네, 오늘은 갈치를 구웠습니다. 갈치가 전에 막내 누나가 갖다 준 건데 돈가스랑 이게 뼈가 발라진 갈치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굽기도 편하고 밀가루만 묻혀서 이렇게 구웠는데 되게 먹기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예, 돈가스도. 그래서 오늘은 이거랑 이렇게 상추 밥 비벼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비워놔야 돼?
가운데 비워놔야지. 이거 안 상했나?
어, 안 속있어 먹으려고. 나 다 먹을 거야. 엄마가 이거 담았어. 아, 참, 나 손 씻어야겠다.
손도 안 씻고 들어왔었어?
응.
이거 갈치 누나가 전에 보내줬던 거 갈치.
뭐요? 어. 뭐요? 갈치도 보내줬었어?
그 막내 누나, 아, 미양이 누나가 보내준 거 갈치, 뼈 없는 갈치.
응. 아,
그거 냉동실에 있잖아.
그거 있었어?
밥 비빈대.
이런 사람은 몰라.
밥 비빈대.
그거랑 돈가스 이거 케첩 뿌려서.
응. 냉장고가 나는 무엇이 들었는가 몰라.
그럼 이걸 바꿔놓을까?
그냥 그렇게 줘.
참, 아, 뭐 이거 가운데다 놓고. 야, 그럼 편하지.
응.
아라돈 써도 25,000원, 35,000원.
아, 딸기. 야, 어떻게 딸기가 저렇게 야.
25,000원, 35,000원에 단게? 아, 비벼온다 그랬지? 그게 던져갖고 먹어버려야지.
이것을 가운데를 놔.
아니, 엄마 이게 다 힘든다. 이게 높아가지고. 요게 높아서. 응. 그래서 이렇게 잡아야 되는 게. 그래서 이걸 이렇게 동그란 게. 봐봐, 5월 20일 며느리 정선 가서 고사리 밥상. 근데 며느리가 해준다 이거야. 전남 광양. 엄마 새우는 이거 괜찮을걸? 어디 한번 먹어보고. 괜찮아.
그것을 어쩌는가 안 먹었었어?
딱 열어보니까 이거야.
그만해요. 너 먹어. 밥 비비 갖고 와?
응.
봐봐, 내가 거기다 비빈다고 태길이가 나한테 말했던 게.
엄마가 비비려고 떴다며.
응. 상추들이도 주고.
엄마 상추 많이?
그만.
잡수고 더 잡수라 그래.
응. 조금만 더 줄까?
응.
조금만 더 줘. 됐어. 상추가 자잘하게 맛있게 생겼어.
오늘은 상추 비빔밥입니다.
이것도 보여줘야죠.
응? 응.
이것도 보여주고 이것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엄마가 새로 담았은 게 이것도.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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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먹읍시다.
이것도 보여줘?
이것도 엄마가 이거 새로 담았은 거야, 이거.
돈가스.
에이, 이쁜데 이거 이게.
누나가 보내준 갈치, 뼈없는갈치.
뼈없는갈치.
그다음에 엄마가 오늘 담으신 무김치.
무김치 다 먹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왜 이건 안 보여줘?
거기다
보여줬어.
보여줘?
보여줘.
<laughs> 그래, 묻히지 마, 거기다 보고. 원래 비비을 때 비빈 사람은 양푼에다 먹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안 넣어도 돼, 너?
나 안 먹어.
그럼 나 다 넣는다.
고사리 끝내.
이게 며느리가 밥인, 그 저기 며느리가 고사리 밥상.
고사리는, 고사리도 좋기도는 왜 저렇게 끊는데야 의사는. 더 밑에만 끊어야지 대가리만 끊네.
안 의사. 89살이야. 시어머니 89세. 오.
이야, 갈치가 있었구나.
바삭바삭하니 토스트.
양푼밥을 거기다 비켜줘야지.
맞아. <laughs> 거기다 계란 후라이 하나 다 했으면 더 줬을 건데.
한 입 드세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
응?
맛있어. 먹어봐.
야.
가시가 없은 게 먹기가 편하게 좋네.
딱 고사리가 없나네.
이거
가시가 없은 게.
먹기 되고 빼놓겠다. 아, 시어머니가 80 아까 되셨잖아. 며느리 시원하고. 이거 소.
엄마 먹어.
내가 여기다 게려드렸어. 또 먹어봐야지.
미경이네는 고사리가 얼어 죽었대야.
냉이 입었나?
아까 뭐 사과도 그렇게 나왔던 거야. 사과도 냉해 입었다고.
어머.
사과나무, 배나무도 다 얼어 죽었대야.
<laughs> 엄청 뜯었네.
겁나고만 그래. 저렇게 좋아. 저렇게 좋아. 아유.
고사리?
응.
전남 광양.
83세 아들.
63 아들. 아까 그 며느리 남편. 아들 63. 엄청 같지? 맛있다.
많이 먹어 많아.
정말로 좋다 고사리.
맛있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요 김치도 맛있어. 아, 여도 나오 시어머니. 간택 저기 뭐게 생선 이따 봐봐. 내 생각에는 저게 멸치나 정어리?
씹어 먹어 엄마.
응, 나는 그냥 먹는
이거.
정어리래 정어리.
정어리?
정어리라고 하는
머리빵은 떼버렸네. 고춧가루 뿌리고 위에다 잠깐만.
상추 뜯으러 가네.
맞아. 옛날에 나 우리 보면 청국보러 올 때 이쪽에서 상상도 못하는 게 있어. 멸치 쌈밥 정식 있어. 멸치 쌈밥. 멸치를 짠 게 아니고 엄청 커. 아까 저 정어리만 저먹는 거.
고추 심은 뒤 또 상추 봐 또 한 번 뜯어먹게 생긴 거 봐 그냥.
거야.
잘 질어. 그게 뜯어먹어. <laughs> 또 이렇게 짓고. 한 번 또 싸먹을 맛집 또 배치표 같지.
야, 맛있게 보인다. 그래. 쌈에 짠다. 우리 동생 먹고는 하나 남고 남겨놓은 거 없는 손가락. 응. 셋째 아들이야. 뭐야, 소고기 아니야?
고사리 넣고 이제 끓여놓은
간장 묻고 고춧가루 넣고.
전체 다 일회용 마스크 썼어. 똑같은 걸로. 진짜 육개장이네. 야, 담백하겠다.
밥을 넣고지.
이거 밥 안 말으면 그냥 먹어?
근데 밥을 넣고 서서 국만 먹어보자.
먹을 게 많은 게 그냥.
신기한 사람들이네.
먹을 게 많은 게. 밥까지 먹으면 배부른 게.
응? 고사리 바지락 무침? 난 저거 처음 들어본다.
왜 찬밥을 먹어?
그냥 좀만 먹으려고.
한쪽에다 넣어놨다가 이따가 비벼 먹으면 된대.
마지막에 쌀뜨물로.
들깨가루 사올 때 미원 쪽간놈 하나 사와.
미원?
응.
다 썼어?
없더만.
그 그릇에 담겨둔 거 다 썼어?
없어. 김치장년도 없어서 안 넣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지금 이렇게 하고 한 숟가락씩 뜰 때.
아니, 또 먹어. 냉동실에 또 있은 게 있다. 또 이렇게 부쳐 먹게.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
짜도 않고
뭐?
싱겁도 않고.
이거?
응.
딱 좋지?
응.
집도 겁나게 좋아.
뭔가 맛있네.
응. 너는 막 <coughs> 무두가 맞나? 간은 맞지?
아, 형, 강대리 바우처 신청을 해.
간 딱 맞지?
코로나19. 금방 나왔어.
신청했다니까 나?
코로나19 그거 신청하라고. 금방 자막 나왔던 게 큰 글씨로?
양 누구요?
백봉기.
배우네.
처음 보네.
응.
여기도 나왔어. 뭐지? 전국 트로트전 있잖아. 거기도 나왔었어.
아, 여기는 침 나온다고. 뽕기.
호박 단다, 야. 길쭉한 호박.
뭐 갈치 많이 먹어? 싱거우면 이것도 찍어 먹고. 이것도 찍어 먹고.
여자 아래 온통 빨간색. <laughs> 하얀 바지 입었다. 가렸는데. 하얀 바지 까만 바지 정해진고.
머리야.
청년전장인 줄 알았나 봐. 근데 기억을 못해 아줌마가.
어디서 나왔던데?
우리도 모르지 잘. 저 아줌마도 저는 몰라.
저도 몰라.
잘 먹었어.
어?
응.
<laughs> 생으로 먹어볼 수 있냐 그런지 궁금하지 않냐 왜 자기.
우리 뭐라 하네. 호박을 생으로 먹어.
이 여자한테 물어보고 그거 먹는다며 진짜. 그런가?
몰라.
나가야지 나가더라는 게. 식당이 잘 돼야 저런 호박이 나가지. 그렇냐? 식당이 잘 돼야 저런 호박이 나가지.
그지?
아이고.
그런 게 많아. 그렇게 느린 얘기가 어느 세월에. <laughs>
그래도 광주 이문에는 딸기 다 팔고 다 땄대 벌써.
엄마 하우스가 9동이나 된다. 9개.
응?
못 보네.
네.
저 비닐을 안 떼면은 이렇게 꾸불퉁 이렇게 구부러져서 게 저렇게 반듯이 저렇게 하라. 족보질랑가비.
과연 오!
유학제비네. 아, 그거 참 이쁘다. 새파란이 볶아서.
왼쪽에 거 북중계 옆에.
응, 응. 호박도 많이도 따다 놨네. 오늘 참 청년의장 나오는 날인데 월요일날.
나오겠지 좀 있으면.
그 야가 데리러 나왔나?
아니 얘는 새로운 코너란 게. 엄영남 뭐 상대면서 하는 거야.
어맹나네.
아 배철수까지 목소리네. 아 우리한테 적용된 게 아니다 저거. 그 농사 짓는 사람들. 맨날 읍면 동사무소에서 신청 가능하다고. 나와서 큰 장으로. 5월 14일까지 영농 지원 바우처.
100만 원.
막 이제 청년회장 나오잖아. <laughs>
음, 다 먹었어.
벌써 배불르려고 그래.
아까 국수 먹었잖아.
맞아.
알았다, 이따 먹어.
아, 나 한 그릇 먹었어.
무슨 김치도 그거 하나 담아놨는데 한쪽 확 떨어졌지 아니.
내가 이걸 그 위에다 얹어가지고 먹었어.
그렇게 다 먹었지 아니야.
얹어가지고.
국수에다가 얹어갖고 막 그렇게 맛있게 먹었대. 아, 이따 먹어 또.
야, 나 이따 천천히 먹을래.
그래요.
아, 작은 상에다 내려놨다가.
갈치를 여기 접시다가 갈치를 여기 접시다 여기 한쪽에다 담아.
그럴까?
응, 옳지 그렇게.
찍어 먹겠다.
응, 이따가 그러고 먹을 때 먹으면 되지.
배고프면. 어, 배불러.
배불러?
이것도.
응, 저리 올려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쌀포대 이거 뜯는 거 아시나요? 예. 이거 저번에 제가 TV에 봐서, TV에서 봤는데, 아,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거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한 번에 뜯기. 자, 이 중에 이 두 쪽 하나 있고 두 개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빼면 빠진다고. 이렇게 빠지고 얘를 빼면 그 다음에 얘를 당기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빼고 빼고 쭉 빼면 이런, 아니네요. 자, 얘를 빼고 얘를 빼면
아, 뭐해? 강태기.
어?
엄마가
어.
불 너 안 끄고 들어갔다고 나한테
어.
그러길래 엄마가 지금 태길이 쌀포대 뜯어.
아, 놔둬. 엄마가 이따 뭐 설 거야요.
카메라로 찍으면서
아니 이거 뜯는 거를 내가 도전해 보려고.
뜯는 거 어떻게 뜯는가 찍고 있단 게.
엄마는 그냥 가세를 이렇게 끊어 구슬땡이를.
이게 그때 봤던 거랑 잘 안 되네.
엄마는 가세를 그냥 귀땡이를 이렇게 끊어.
하다 보면 풀어진다고 했는데. 반대편입니다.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반대편에서 찍을게요. 그래서 하다 보면.
됐어, 됐어. 아, 이게 같이 풀어야 되는구나. 이게 같이 이렇게 풀어야 되네요. 하나만 하면은 안 되네요. 아하.
웃기는구만.